이곳은 경상남도 하동군 노량 앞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마을입니다. 오늘은 이곳에 백여 평이 넘는 땅과 약 이십여 평의 단독주택을 단 일억 원에 만날 수 있는 경매 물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차량 진입 가능하고 도로에 접한 위치에 현재는 농어촌 민박으로 사용 중인 잘 관리된 단층 주택 소개해드립니다. 감정가 이억 원 정도의 금액이었는데요. 현재 사 차 경매, 감정가의 반값인 일억까지 떨어졌고 임차인도 없기 때문에 바로 명도가 가능한 주택입니다. 이십 평을 하나로 혹은 두 개의 공간으로 나누어서 활용할 수 있고 남해도로 통하는 남해대교와 노량대교 바로 앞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에어비앤비 등의 감성 숙소나 가성비 숙소로 활용 가능한 곳입니다. 해당 주택을 접하고 있는 국유지 도로이고요. 이 진입로를 통해서 해당 주택 바로 진입 가능합니다. 건물의 내외부 상태는 시멘트 사이딩 외벽과 샤시 창호로 마감되어 있으며 난방 설비, 급배수, 위생 설비 완비되어 있습니다. 현재 숙박시설로 이용 중이며 현 주인분께서 직접 관리하고 계시는 중이라 내외부 모두 깔끔한 상태입니다. 현재 임차인 없고 소유자가 직접 점유하고 있습니다. 말소 기준 권리 이후에 권리가 깨끗하며 명도 부담이 거의 없는 물건이라 낙찰 받으신 후 바로 입주 가능한 주택입니다.